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이.
샤예요.
저희가 오늘은 이제 연습생이 될 수 있는 나이, 이게 적합한지, 이제 나이가 많은지 이런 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네, 오늘 저희가 현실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일단 연습생들의 평균 나이를 되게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음. 근데 연습생과 데뷔조의 연습생은 달라요.
그치.
음. 데뷔조의 연습생들은 평균 나이가 열일곱에서 열아홉, 열여섯에서 열아홉 정도 되는 것 같고, 이제 일반 그냥 연습생들은 좀 더 낮아요. 연령대가. 열넷에서 한 열일곱, 한 열다섯에서 열여덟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점점 낮아지는구나.
음, 음,
아, 제가 이제 아는 분에게 이제 신인개발팀에 있는 분이에요.
음,
근데 제가 여쭤봤어요.
음,
요즘은 혹시 몇 살까지 괜찮을까요?
음,
이랬더니 실력만 괜찮고 좋으면은 스물셋까지는 오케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어, 뭐, 저도 이제 제일 늦은 나이에 회사 들어갔던 게 스물두 살이었는데, 물론 그때 제가 나이가 좀 많은 편이었죠.
음, 음,
근데 저는 나름대로의 자부심이 있었어요. 이십 대의 그런 게 있더라고요.
음. 이십 대만에?
약간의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매력이 또 있더라고요.
음, 음.
네,
그치, 컨셉을 잡는 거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 이십 대를 원하는 회사도 간혹 있어요. 근데 하지만 대형 기획사는 보통 그러지 않는 것만 참고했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음.
맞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공지를 찾아보니까 요즘 구구년생 막 공공년생까지 오디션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더라고요.
음.
자격이 있더라고요. 음. 점점 더 이제 나이가 낮아지는 것 같아요. 아이돌의 이제 평균 나이가, 음, 아무래도 아이돌이니까. 음.
제가 있던 회사에서 이제 리더 언니가 나이가 그때 당시에 스물네 살이었어요.
음, 음,
근데 언니가 실력이 좋고 그래서 바로 언니, 언니는 데뷔조로 이렇게 합류를 해서 연습을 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나이가 많다고 절대 불가능한 건 아니라서 자신의 이제 장점과 실력을 키우신다면은 나이는 살짝 이제 필요 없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음. 진짜 자기 실력이 일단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나이가 정말 현실적으로는 진짜 많으면 많을수록 불리한 건 맞아요.
그쵸.
음, 하지만 내가 어린 친구들보다 어떤 걸 잘한다, 이런 걸 보여주면 회사에서 고려는 해볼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 나이가 많아도 이제 마이 씨가 말한 것처럼 나이가 많아도 그 나만의 가지고 있는 장점이란 게 있을 수 있어요.
음, 음, 음,
남들이 못하는? 근데 그런 게 한 가지씩 있으면 그건 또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렇게 해서 데, 데뷔조에 들어가면 정말 괜찮은 거죠.
이렇게 오늘은 저희가 이제 나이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공부도 해보고 찾아도 보고 해서 알려드렸어요. 음.
어, 근데 혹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서 이십 대인데, 어, 나 나이 너무 많은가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저희가 말한 것처럼 자기만의 장점을 살려서 실력이 정말 좋다면 가능성이 없는 게 아니거든요.
음. 음, 맞아. 진짜 가능성이 희박해도 솔직히 일 퍼센트라는 가능성도 해볼만 하잖아요.
그쵸.
음. 어차피 모든 나이가 전부 다 들어가는 건 힘드니까 더 열심히 해서 들어가길 바래요, 진짜.
네, 뭐 십 대든 이십 대 분들이든 꿈을 꾸시는 분들이 다 이제 화이팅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네.
안녕!
안녕.